미국 정부가 외계 지능 생명체와 미확인 비행현상을 은폐해온 사실을 체계적으로 폭로한 공개의 시대라는 제목의 신작 다큐가 22일 일부 극장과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댄 파라 감독의 이번 작품에는 현직 및 퇴역 미국 정부 고위 관계자 34명이 출연합니다. 전 국가정보국장 제임스 클래퍼, 현 국무장관 마르코 루비오, 국방정보국 미확인 비행현상 태스크포스 책임자 제이 스트래튼, 전 국방부 첨단항공 위협 식별 프로그램 책임자 루이스 엘리존도 등이 포함됩니다. 다수의 인터뷰 대상자들은 UFO는 실재하며 바로 여기에 존재하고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80년에 걸쳐 다국적 참여로 전 세계적 은폐 작전이 진행되고 있다며 각국이 은밀히 외계 기술을 모방하는 외계기술 역엔지니어링 경쟁을 벌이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영화의 하이라이트에는 2004년 틱택 사건의 목격자이자 해군 중령인 알렉스 디트리치가 날개도 꼬리 불꽃도 없이 순간적으로 방향을 전환하는 흰색 타원형 물체를 재현한 장면이 포함됩니다. 정보 당국자는 외계 비행체가 핵시설에 출현했으며 심지어 비인간 생명체가 회수되기도 했다고 주장했으나 물리적 증거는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영화는 또한 부시와 트럼프 두 대통령이 미확인 비행물체와 미확인 비행현상 진실 공개를 진지하게 검토한 사실도 폭로했습니다. 2024년부터 미국 의회는 여러 차례 미확인 비행현상 청문회를 개최했으며 하원 기밀해제 소위원회 위원장 애나 파울리나 루나 등 의원들은 목격, 회수 및 역엔지니어링 상황에 대한 정부 설명을 강력히 요구했고 다수의 상하원 의원들이 추가 기밀 해제를 지지했습니다. 이 영화 지지자들은 이 영화가 현재까지 제작된 UFO 관련 다큐멘터리 중 최고 수준의 증언과 가장 상세한 내용을 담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미국 국방정보국 미확인 비행현상 태스크포스 책임자 제이 스트래튼이 이 다큐를 가장 역사적인 작품이라고 칭한 점이 주목을 끕니다.